응? 어?
아, 빵도 되게 지저분한.
버터, 버터.
이거.
이게 제일 지금 높은 데 올라와서 그래. 어, 거동탕에서 줄 서 있는 거다.
어, 줄 서 있다.
Oh my god.
빨리 가서 줄 서. 해서 내려.
더러워서 호텔 잡아야 돼.
잡어, 잡어.
입 좀 다물고 가.
잡어, 잡어.
음.
왜 안 잡어? 아직 안 잡았어?
돈은 없대.
이 시국 장면 되는 거야?
와. 아, 밖에서 못 먹어? 어, 거기다 고양이. 쟤한테 맞은 거 아니야?
야, 정신 차려.
뭐 음료는?
기다려야 돼.
야.
와, 이거 멋있다.
빨대 안 가져왔지?
여기 있잖아.
그 커피 빨대가 아닌데?
네. <laughs> 에.
내려가는 거잖아. 아, 저기
저를 봐.
엄마 집에 가고 싶은 거야 빨리.
등대 안 가고?
아유, 저 봐. 얼룩이 새끼들은 얼룩이 같은.
저 밑으로 내려갈까, 승냐? 두 마리야, 두 마리.
완전 꼬물이야.
어머, 저 족발 무슨 떡대기 줬나 봐.
팔, 어, 그르릉거린다. 미안, 미안.
이거 메고 이거.
여기 여기 타이어 올라가는
미역이다.
어?
미역이다.
어디?
저기 바위에 미역 많이 돌미역이야, 돌미역.
저 미역이야?
저거, 저거, 저거. 손.
바나힐이야?
아이고.
얘 모둠이 있대, 모둠.
야, 현찰 결제하면 현찰 결제.
작은 거?
아빠 차도 거기.
거의 다 사가지고 이 저 임대 위탁 임대를 줬나 봐. 그래서 어떤 사업자가 이걸 하는 것 같아.
따.
따라라라따.
와.
고양이도 왔어.
예쁘게 놨다.
아, 여기가 방이야.
어. 예쁘다.
이상한 인형이 있어.
어? 어딨어? 어, 참, 저.
엄마 이거 봐. 우리 개구리가 요만해.
예쁘다. 그랬잖아, 내가.
월세로 월세로 백만 원을 준다면 몇 개자?
누가 여기 월세를 들어와?
아니, 위탁 경영.
알맹이랑 여기.
삼십 울적까지 울길까지 가나?
어, 얘 이거 마음에 들어.
여기 오늘 오늘 저녁
에이.
오늘 저, 재밌겠지?
안 써, 아이씨. 어, 이 정도.
아, 반갑다.
가.
아, 반갑다.
가봐. 가라니깐. <laughs> 바다가 보여.
나
보여, 보여. 어.
자리가?
아니, 예약했는데. 응.
예약석이 없는데?
해주시겠지. 우와. 푸짐하네. 푸짐한데? 응.
다 썰어놓은 거야. 썰어, 썰어, 이거 오도독 씹히는 것도 그냥 찍어.
드셔요. 젓가락 해줘. 젓가락 들어.
갓돼지가 만땅이지.
이게 뭐야?
사이 정말. 이거 밤에 해야 되겠다, 더.
이번엔 건 잘 된다.
음.
오.
구경하는 사람들이 있네. 어? 어? 이건 좀 이쁘게 나왔다.
이번엔 좀 이쁘다. 퐁퐁? 두 개 한꺼번에 했나 보다.
음.
비싼 거 먹어도 돼?
먹어. 아빠 왜 안 와?
Cheers.
힘들다.
팔면 보관하기 숨겨져
치킨 먹었어? 아직도 하고 있, 아직도 듣지 않았어?
영 대 영이야?
아, 이거 김치 호떡이네? 김치 말고.
먹고 갈 거야?
떡 두 줄하고 떡볶이? 아니, 이렇게 세트 하나 시켜. 세트? 너무 많지 않아? 김밥이 없이 한 줄에 떡볶이 튀김 해서. 아, 난 튀김이 좀 버거워서. 그래 그래 그래. 어, 김밥 하나 하고. 김밥 두 줄? 한 줄? 아니면 한 줄 한 줄? 한 줄. 또? 떡볶이. 그러니까 어떻게? 튀김 네 개도 시켜. 어? 튀김. 튀김 시켜? 그럼 한 세트 해. 응. 일단. 저희 세트 하나 주세요. 네.
네.
한 장 찍고.
가만 있어봐.
<laughs> 여기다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응? 사진만 하나 찍고.
음.
전형적인 옛날 이렇게 먹던 떡볶이다.
옛날 떡볶이다. 컵떡볶이니까. 아, 호텔 이 층에 있나 본데?
호텔 이, 삼, 사 층이구나.
빨리 와봐.
이거 그리기도 쉽잖아. 승엽아 잘 그려. 어? 승엽아 이거 귀엽지 않아? 신발 좀 맞을래?
이거 팔십, 아, 팔만 육천 원?
어? 이거 귀엽지 않니?
뭐야?
어떡하는 거야? 응.
아까 그거? 이거?
어, 이거 구천오백 원? 이게 뭐 우리가 뭐 와인 뭐 얼마나 그지?
어, 어디 들고 다녀 그리고? 그걸?
이렇게 오늘 오늘도 들고 왔잖아.
아, 한입 진짜.